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조입니다. 이번 시간은 어제 약속한 대로 카카오, 빅히트 그리고 스튜디오드래곤 세 종목에 대해서 종목별 핵심 포인트, 또 종목별 전략, 매도 시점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 오늘 그 세 종목이라서요, 좀 빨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종목 일단 간략하게 한 세 가지 정도 요약을 해봤는데요. 먼저 세 종목 공통이 그 시대적 주도주 차원, 특히 이제 플랫폼 업체죠. 카카오는 이제 독보적인, 대한민국 독보적인 커뮤니티 플랫폼 업체고, 빅히트는 이제 우리가 위버스가 대단히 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스튜디오드래곤 같은 경우는 넷플릭스를 비롯해서 지금 OTT 업체들이 굉장히 많아요. 과거에는 그런 적이 없었죠. 그래서 이제 시대적 주도주라는 것은 기존에 이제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영역에서 탄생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스닥 시장의 그 주요 종목들 보면은 같은 논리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존의 것들에서 사실 그 시대적 주도주가 탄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좀 희박하죠. 자, 그리고 세 종목 모두가 성장성은 둘째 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각 분야에서 최고의 성장성을 갖고 있고, 그 실적이 다 좋죠. 잠시 우리가 자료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지만, 세 종목 모두 실적이 굉장히 작년 대비해서 굉장히 굉장히 많이 좋아지고 있고, 수급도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이제 외국인 기관이 동시에 그 쌍끌에서 순매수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 박자 모두 갖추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셋 중에 하나만 좀 처지더라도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세 종목 모두가 굉장히 지금 그 양호한 그런 흐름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그 종목별 핵심 포인트를 보게 한번 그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관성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카카오를 칭하는 거죠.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크게 과열만 안 나온다. 그 과열이 이제 대체적으로 거래량으로 표현이 되죠. 과열 신호가 안 나오는 동안은 관성의 힘을 우리가 믿을 줄 알아야 돼요. 자, 그리고 빅히트 같은 경우는 여전히 잠시 우리가 차트를 보면서 또 살펴보도록 하겠지만 여전히 이 바닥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그 스튜디오 드래곤이 최근에 또 강세 기조를 보이고 있는데 역사적 최고점이 12만원대인데요. 12만원 돌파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한 15만원 정도까지는 우리가 그 충분히 추론이 가능하겠고, 15만원 부근에서 overshooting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overshooting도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중국 관련된 한한령 해제 관련된 그런 어떤 그 이슈가 등장한다면 20만원까지도, 15만원에서 20만원까지도 overshooting 가능성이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매도의 기준은 일반적으로 거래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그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다른 모든 것은 속이다도 거래량만은 절대 속일 수 없다. 거래량은 선행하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지금 세 종목 모두 지금 계속해서 상승 기조를 보이고 있는데, 이러다가 어느 구간에서 이제 overshooting이 나고 거래가 크게 터져요. 장대도 양봉이 나오겠죠. 그러면 오히려 이제 매도 관점으로 접근해야 되는데, 대중들이 크게 흥분을 해요. 제일 많이 사죠. 그 대표적인 예로, 예를 들어서 지난 그 1월 11일이죠. 삼성전자가 거래량이 9천만 주 터질 때, 그때는 철저하게 개인들에 의해서 진행됐던 장세거든요. 1월 11일 날 거래량이 9천만 주 돌 때 개인들이 1조 8천억 사상 최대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서부터 거기가 이제 그 우리가 극점이죠. 흔히 바잉 클라이막스라고 그러는데 매도의 극점을 찍고 그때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조정을 받기 시작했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매도한다 매도한다 하더라도 막상 대량 거래가 터진다 하더라도 양봉이 나오고 하면은요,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철저하게 호재가 지배하거든요. 그때를 우리가 그걸 잘 피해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종목별 포인트는 각 종목별 자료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원가입 관련해서 최근에 뭐 저희 또 저희 그 현대투자연구소 종목들이 잘 올라가고 보니까 좀 그 회원 가입이 좀 활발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특히 이제 그 이구동성으로 하는 얘기가 카카오도 이제 많이 갖고 있고, 그리고 빅히트도 많이 갖고 있고, 또 스튜디오드래곤 이 종목들을 이제 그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이 좀 매도를 어떻게 하면 좀 잘할까? 매도를 자기는 매수는 잘하는데 매도가 좀 어려워서 이제 가입하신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네, 그게 아닙니다. 그게 매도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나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사실 매수가 중요한 거예요. 처음에 매수할 때 어떤 심정으로 매수를 했느냐. 저는 그 매수자의 어떤 그 자세라든가 태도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시세를 바라볼 때 너무 그 단기를 보지 마세요. 단기는 저희도 맞출 수가 없어요. 길게 보죠, 길게. 그러니까 처음에 내가 어떤 주식을 10만 원에 사서 뭐 20만 원까지 끌고 간다면은 잔파에는 흔들림이 없어야 돼요. 뭐 의미 있는 가격대에서는 한 번씩 매도해주고 다시 재매수하는 전제하에서 매도하는 게 맞는데, 기본적으로 자기가 목표한 바까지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자세라든가 태도가 있어야 됩니다. 물론 실력이 없으니까 이게 얼마짜리 주식인지 모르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는 주식을 모르고 하게 되면은 안 하는 게 좋죠. 주식 굉장히 여러분들 그 만만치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자, 회원가입 관련해서는 방송 맨 끝 부분에 자세하게 안내가 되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제 그 카카오서부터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가 카카오고 아래가 이제 네이버입니다. 그 어떤 분들이 그래요. 그 네이버가 더 많이 올라가는 것 같다. 뭐 한때 또 그런 경우도 있었죠. 그런데 저희는 그 사실 그 뭐 포트폴리오가 기본적으로 회원 가입하면은 5종목 이내로 압축이 됩니다. 뭐 그 투자 경력이 많고 매매를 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한 3종목 정도가 좋아요. 그러나 초보분들은 5종목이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그 상관계수가 밀접하죠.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카카오하고 네이버는 거의 같이 움직여요. 그 제가 이제 그 예전에 카카오를 뭐 제가 아마 코로나 이후서부터 작년 뭐 1월서부터 치죠. 작년 1월 이후서부터 제일 많이 방송한 게 카카오입니다. 그렇죠. 그 지금 거래소 코스닥 다 합하면 지금 2,000개 종목이 넘는데 그 중에서 단 한 종목만 고르라면 저는 단연코 카카오라는 말씀을 제가 많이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저희 회원분들도 제일 많이 갖고 있는 게 카카오라고 제가 카카오로 알고 있거든요. 여하튼 간에 카카오하고 네이버를 동시에 갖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제가 네이버로 팔아서 카카오를 다 바꾸라고 했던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네이버도 굉장히 훌륭한 기업이죠. 그런데 이제 네이버는 사람 나이로 따지면 이제 한 50대 정도, 50대도 굉장히 젊죠, 요즘에. 50대. 카카오는 이제 30대라고 했어요. 젊은 시대죠. 젊은 시대.
자, 보시면 이제 제가 수직선을 그은 것은 뭐냐면 같이 움직인다는 거죠. 저점을 같이 짜고 또 같이 오르고, 정확히 또 고점을 같이 찍고 또 같이 조정받고 또 같이 출발해요. 엄밀하게 따지면 카카오는 3월 최저점, 3월 19일 혹은 20일 최저점이 12만 7,500원에서 최고가가 56만 1,000원까지 올라갔어요. 네이버 같은 경우는 13만 5,000원에서 41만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사실 네이버보다 카카오가 훨씬 더 이제 많이, 뭐 훨씬이라는 표현이 어쩔지 모르겠지만 한 20% 이상, 20%는 크죠. 더 많이 올라갔습니다. 뭐 그런 이유죠. 네이버는 이미 갖춰진 기업이에요. 물론 성장성도 굉장히 돋보이죠. 하지만 이미 만들어진 기업이고, 카카오는 만들어가는 기업이에요. 근데 만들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실적이 본격적으로 투자 회수관에 진입하는 것과 동시에 또 계속해서 만들어가는 기업이죠. 굉장히 역동적이고 젊은 기업이라고 봐야겠어요. 이게 또 이제 8월 말 표시는 뭐냐면 저희가 8월 말에, 작년 8월 말에 상당 부분 매도를 했습니다. 40만 원대에서 매도를 하고, 이 당시에 이제 8월 말에서 9월 초도면은 카카오라든가 이런 성장주, 나스닥에서 이제 테슬라라든가 테슬라, 아마존이라 애플이 동시에 다 조정을 들어왔거든요. 매도하고 삼성전자, 현대차로 갔죠. 이거는 굉장히 뭐 나름대로 신의 한 수였던 전략인 것 같아요. 자, 그랬다가 다시 이제 금년도 1월 초에 들어서 삼성전자 1월 11일 날 우리가 삼성전자, 현대차 대부분 상당 부분 매도했습니다. 매도하고 다시 카카오가 시장을 지배할 것이다. 유튜브 내용도 있습니다. 잘 맞췄던 것 같고, 그리고 얇은 화살표는 저희가 액면 분할 발표한 시점 50만원에서 일부 매도를 했어요. 좀 뭐 많이는 아니고 일부 매도했다가 다시 이제 밑에 화살표 부분에서 다시 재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에 관련해서는 아직까지는 저희가 또 잘 어떤 게 맞춰왔던 것 같습니다. 물론 네이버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런데 네이버는 카카오가 있다는 전제하에서 사는 게 좋다고 제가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지금 이제 다음 주죠. 4월 12일, 13일, 14일이 이제 거래 정지가 됩니다. 액면 분할로 인해서 거래가 정지가 되고 4월 15일 되면 5분의 1 가격으로 다시 상장이 되거든요. 근데 굉장히 변곡 역할이, 저희도 뭐 저 같은 경우도 굉장히 고민을 합니다. 일부 좀 매도를 할지 어떨지 매수를 할지 굉장히 고민이 되는데, 하여튼 뭐 기대를, 그날 같은 경우도 뭐 특별한 일이 없고서는 제가 또 뭐 카카오를 또 거래가 3일 쉬었다가 재개가 되기 때문에 또 카카오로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예전에도 이제 많이 말씀드렸어요. 네이버죠. 네이버 연봉입니다. 연봉 2002년서부터 연봉인데 최고 절정기는 언제냐면은 2005년, 6년, 7년입니다. 3년 동안, 연봉이 3년 동안에 대략적으로 한 10,000원에서 9만, 뭐 9만 한 4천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거의 뭐 10,000% 가까이 올라가죠. 10,000%. 아, 죄송합니다. 1000%, 1000% 가까이 올라가죠.
그렇죠. 그 3년 동안에 지금 카카오가 2년째 오르거든요. 역사의 고점을 돌파하고 2년째 오르거든요. 그러니까 내년까지는 저희가 굉장히 좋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팔더라도 내년에 하반기 이후서부터, 물론 그 시장 뭐 상황 좀 봐야 되겠어요. 요 아래 보시면 혁신에 의한 주도주, 혁신에 의한 것은 이게 존재하지 않았던 영역이 존재했던 영역이죠. 존재했던 거에서 우리가 혁신이죠. 혁신에 의한 주도주는 3년, 혁명적 주도주, 이노베이션하고 이제 그 레볼루션의 차이죠. 혁명적 주도주는 10년 이상 오른다는 거죠. 네이버 같은 경우는 2000년 그 상장 당시에 존재하지 않았던 영역이었죠. 그렇죠. 혁명적 주도주죠. 그러니까 지금 2002년서부터 지금 2021년인데 지금 딱 그 횟수로 따지면 20년 오른 거예요. 혁명적 주도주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 그림을 보여드린 것은 아시게 많이 그 제 유튜브 방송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2005년, 6년, 7년 이때 당시 3년 동안에 거의 한 1000% 올랐는데 이때하고 지금 카카오하고 사이클이 똑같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올해도 그 작년에 올랐죠. 2020년 올랐고 2021년, 최소한 3년 동안 오르거든요. 물론 이제 4년 오를 수도 있어요. 5년 오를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3년 오르면 오버슈팅이 나옵니다. 그리고 뭐 1년이라든가 2년 최소한 그런 조정이 필요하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조회수도 조금 정체가 되고 구독자는 아예 그냥 딱 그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오늘 그 방송을 처음 들으신 분이라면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하여튼 그 도움이 된다면 이제 구독을 신청하는 게 유리하겠죠. 그리고 이제 기존의 이제 구독자분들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사실 구독자가 안 늘고 조회수가 줄면은 방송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저 지난번에는, 아니 죄송합니다. 사담은 또 금지죠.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지금 이제 보시는 그림은 이제 카카오 장기 연봉 차트입니다. 연봉 차트. 앞서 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역사적 고점이죠. 역사적 고점 돌파하고 작년 2020년 올랐고 올해 2021년이죠. 그래서 2022년 최소한 3년 오름 3년. 이거는 혁신이 아닙니다. 카카오는 혁신이 아니라 혁명적인 주도주 차원으로 우리가 접근해 봤을 때는 최소한 3년 오릅니다. 그러니까 연봉을 보면 마음이 굉장히 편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꾸 그 최근에도 저한테 막 문자도 오고 막 그래요. 이거 좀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 어쩌는데 제가 그걸 단기로 그걸 어떻게 맞추겠어요. 뭐 잠시 우리가 일봉을 보도록 하겠는데 일봉상으로는 어느 정도 근거 있기를 마칩니다. 자, 여하튼간에 연봉을 보시고 갖고 계신 분이라면 연봉을 보시고 또 힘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앞서도 이제 그 말씀드린 바와 같이 4월 15일이면 이제 액면 분할이 되거든요. 원래 그 조셉 그랜빌은 기업의 액면 분할은 세력들이 팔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했어요. 한 방에 팔 수 있는. 여하튼간에 다 파는 건 아니고 우리가 일부 매도할 수도 있습니다. 회원분들도 지금 많이 청취를 하실 텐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는 이제 그 삼성증권 4월 8일자 보고서입니다. 좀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제목은 이제 보고서 제목은 아직 남아있는 value가 많다.
지금 뭐 전 사업부 고른 성장으로 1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제 80.4% 고성장이죠. 어마어마한 거죠. 예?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가상화폐 시장 확대로 두나무 지분을 23.1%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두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업비트라고 가상화폐 거래소를 운영하는 업체죠. 이게 상장이 되면은 뭐 상장 가치가 뭐 10조다 20조 뭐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여하튼간 이슈가 되고 있고요. 또 다음 주 14일이죠. 미국 시장 기준으로 14일 날 코인베어스라는 이제 그 가상화폐 기업이 있습니다. 14일 날 나스닥 상장되는데 그게 또 이제 크게 이슈가 될 가능성이 좀 있다고 이제 보는 거죠. 자, 영업이익 보면은 2020년 4,560억에서 올해 예상 영업이 이제 8,000억을 넘어가고 일각에서는 이제 1조 원을 넘어갈 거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1조 원 정도 될 거라는 얘기도 있는데 여하튼간에 그 영업이익이 거의 뭐 작년 대비해서 100% 가까이 증가한다. 만약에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전망치 8천억이 실제치하고 같아지면은 여기서도 뭐 100% 가까이, 뭐 이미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뭐 100%를 넘어간다라고 제가 단정 못하겠지만 영업이익 증가율이 전년 대비해서 100% 증가하잖아요. 그 주가는 100% 이상 넘어가는 게 일반적입니다. 근데 뭐 작년부터 많이 올라갔으니까 그거는 우리가 좀 감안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2022년이면 이제 뭐 1조 한 1,600억 정도, 1조를 뭐 돌파한다, 뭐 그런 전망치입니다. 자, 지금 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그 카카오를 봤을 때는 관성의 힘을 믿을 줄 알아요. 저는 이제 관성의 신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관성은 대단한 거죠. 이거 관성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시 리버모어라고 월가의 불곰이라는 닉네임을 가진 분이 있어요. 그분이 뭐 진짜 멋쟁입니다. 근데 말년에는 안 좋았어요. 권총 자살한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여하튼간에 시세에도 관성의 법칙이 작용한다는 거죠. 관성의 법칙이라는 게 뭡니까? 움직이는 물체는 계속해서 동일한 방향으로 움직이려 한다. 이게 이제 관성의 법칙이죠. 그러니까 주가가 상승 추세를 한번 전환되잖아요. 그럼 웬만하면 그 추세를 이어가려는 그 힘이 작용하는 거죠. 자, 또 주가가 하락 추세 한번 접어드는 주식이죠. 요즘에 그 개별주들 그런 게 많죠. 주가가 하락세로 전환되면 웬만해서는 추세를 다시 반전시키기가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길게 놓고 본다면 우리가 카카오 같은 경우는 관성의 신과 함께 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시간 요소입니다. 우리가 성공 투자는 철저하게 시간의 위대한 힘을 내 편으로 만들 줄 알아야 돼요. 부자는 다 되고 싶은데 지금 문제가 왜 생기냐면 부자는 다 되고 싶은데 빨리 부자가 되려고 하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래서 이제 사실 우리가 실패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시간의 위대한 힘을 내 편으로 만들 줄 알아야 되고, 일봉상 본다면 거래 상투가 300만 주입니다. 그러니까 거꾸로 주가가 다소 탄력이 떨어지고 조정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거래량이 300만 주가 넘지 않는다면 일단 계속해서 이제 우상향 전개될 가능성이 없다. 자, 거래량 300만 주가 언제 터질지 몰라요. 그리고 이제 15일 날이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이슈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15일 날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빅히트입니다. 빅히트. 하이브는 빅히트 치는 중. 재미있는 제목을 달았습니다. DS증권 4월 8일자 보고서입니다. 뭐 핵심 논리 중심으로 빨간 밑줄 친 부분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카타 홀딩스를 이번에 1조 2천억에 인수를 했습니다. 그 저스틴 비버 소속사라고 그랬죠. 그다음 UMG는 이제 유니버설 뮤직 그룹입니다. 이카타 홀딩스를 인수하고 유니버설 뮤직 그룹하고도 또 협력 전략적 제휴를 하고, YG도 그렇고 또 네이버하고도 전략적 협의를 맺었죠. 이런 그 파트너십으로 아티스트 라인업을 이제 강화시키고, MD 상품 다양화. MD 상품이라는 게 그 뭐 아미봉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아미봉이라든가 뭐 티셔츠라든가 혹은 뭐 인형 같은 거 이런 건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매출이 굉장히 많아요. 그 MD 상품이 다양화되고 있고, 왜냐하면 이제 그 우리가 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아미라는 것은 이제 팬덤이죠. 팬덤. 팬덤들은 구매력이 굉장히 뛰어나죠. 예, 그리고 위버스 MAU 확대라는 게 이제 그 월간 활동, 뭐 월간 활동 유저 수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Monthly activity 뭐 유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월간 그 활동 유저, 활동이 활발한 유저냐 아니냐, 이게 또 매출하고 상당히 또 연계된다고 해야겠죠. 간접 매출은 이제 반대가 이제 직접 매출인데, 직접 매출은 이제 뭐 공연이라든가 뭐 앨범 판매 정도가 되겠죠. 공연은 지금 전망 상태인데 그래도 영업이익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세계적인 아티스트들이 팬 커뮤니티에 특화되어 있는 위버스의 세계적인 이제 그 뮤지션들, 아티스트들이 위버스에 입점한다면 위버스 유저 확대 그리고 매출 성장은 더욱 가속화될 것이다. 지금 이제 빅히트가 꿈꾸는 거죠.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영업이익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2019년도 987억에서 2020년 1450억, 올해 예상 영업이 2270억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지금 만약에 이제 그 사실 그 이제 그 백신 접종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만약에 이제 연말 정도의 공연이 뭐 가능하다라면은 뭐 11월 달 정도에 이제 우리가 11월 달 정도면 사실 그 뭐라고 합니까? 하여튼 그 뭐 백신 접종이 이제 완료가 된다고 하는데, 그 하여튼 그 연말 정도서부터 막 공연이 가능하다면 단기 뭐 불과 막 한두 달 만에도 실적 자체가 이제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도 있어요. 공연이라는 게 또 앨범이라는 게 그렇죠. 여하튼간에 거기에다가 이제 그 뭐 한한령, 중국 한한령이 해제되는 그 이슈가 반영이 된다면 주가도 굉장히 또 상당 부분 양호한 흐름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1450억에서 2270억이니까 뭐 실적이 굉장히 증가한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이죠. 상장된 지가 이제 10월 15일, 그리고 6개월이죠. 4월 15일서부터는 이제 그 보호 예수 물량 그 리스크가 있는데, 주가가 상승 파동에서는 사실 보호 예수 물량 물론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제가 보기에는 그 물량이 뭐 충분히 뭐 소화가 가능하다고 좀 보거든요.
자, 하여튼 그 30만 원대에서는 이제 한번 조정이 좀 제법 그 깊은 조정 가능성도 있어요. 그런데 거래량을 잘 보셔야 돼요. 거래량을. 지금 빅히트 같은 경우는 거래 상투가 대략적으로 한 400만 주 정도 대가 400만 주 정도가 이제 거래 상투라고 보시면 되어 있고, 300만 주 정도서부터는 이제 우리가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주가가 좀 많이 올랐어요. 이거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카카오도 그렇고 빅히트도 그렇고 저희 그 고객분들도 그렇고 하여튼 그 저는 누군지 모르는데 자꾸 문자로 구독자분이 되겠죠. 이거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는데, 바닥서부터 20만 원서부터 보면은 이제 많이 오른 것 같지만은요. 앞전 고점이죠. 앞전 고점을 돌파하고 이제 첫 번째 눌림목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대략 20한 5만 원대 후반에서 26만 원 정도 초반 정도라고 이제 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런 데서는 오히려 매수 관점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게 바로 이제 프레토 지선이고, 많이 오른 게 아니라 20한 5만 원대 후반 혹은 26만 원 정도가 새로운 바닥이죠. 새로운 바닥. 프레토 지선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거래량 보시면 어때요? 주가가 올라가는데 거래량이 감소가 되어 있죠. 제가 이거는 굉장히 많이 또 강조를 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시간이 좀 많이 벌써 19분이 지나갔네요. 자, 이거 스튜디오 드래곤이죠. 이거는 4월 2일자 보고서고 예전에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하여튼 그 뭐 드라마 핵심 그 내용이 보고서 제목이 드라마 제작사들이 다 좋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당연히 스튜디오 드래곤이 그 사이즈도 제일 크고 실적이 제일 많습니다. 증가율도 제일 높고. 그런데 사실 상대적으로 못 갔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드라마 제작사 전반을 바스켓 매수를 추천하는 거예요. 같이 묶어서 사라는 거죠. 그리고 이게 보시면은 우측에 보시면은 디즈니 플러스의 나비효과라는데 올해부터 넷플릭스 외 디즈니 플러스, 애플 TV, HBO 맥스 이런 거 이제 해외 OTT 업체들이죠. 그뿐만 아니라 국내는 티빙이라든가 쿠팡 플레이, 웨이브 이런 거 OTT들도 공격적인 투자를 하기 때문에 제작사들이 그 상당한 수혜가 예상이 된다고 보는 거고, 넷플릭스는 중국의 그 아래 내용이 넷플릭스는 중국에 진출을 못하죠. 근데 디즈니는 진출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한한령 완화를 전제하지 않는, 이게 이제 한한령 완화를 전제하지 않는 드라마 제작사가 이제 스튜디오 드래곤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중국 OTT향 매출 성장이 뭐 시작될 것이다. 뭐 그런 내용이고, 지금 실적을 보도록 하죠. 2019년도 287억에서 작년에 굉장히 좋았습니다. 작년에 이게 490억이에요. 491억. 그렇죠. 490, 거의 뭐 더블이 나왔죠. 더블이 나왔는데 못 갔어요. 그래서 그게 지금 소급 적용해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작년에 많이 갔어야 되는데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면 작년 같은 경우 이 드라마 제작사 회사들이 코로나 피해주를 엮이면서 같이 못 간 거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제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는 12만 원대죠. 역사적 최고점 12만 원대를 돌파해야지, 돌파하고 난 다음부터 제대로 된 어떤 실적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올해 예상 영업이익 696억입니다. 거의 한 700억 정도 수준인데 뭐 어마어마한 실적 증가율이죠. 자, 월봉 보시면은 이제 역사 최고점이 12만원대입니다. 12만 3천원대 기억하고 있는데, 거기를 이제 돌파한다고 봐요. 내가 지금 이제 그 10만원 초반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에 우리가 만족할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 앞전 고점이 11만 뭐 3천원인가 그런데 전 고점에서 팔아야 돼. 이런 게 의미가 아니라 역사적 고점을 지금 올해 드디어 돌파하느냐. 앞서 이제 뭐 간략하게 우리가 보고서 내용을 봤는데 그 정도 환경이라면 12만원대, 12만 3천원 당연히 돌파하고, 지금 증권사 최고 목표가 제시한 데가 대략적으로 13만원 혹은 13만 8천원 최고 고점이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15만원 정도는 봐야 돼요. 근데 15만원에서 오버슈팅이 나온다 그러면 20만원까지도 우리가 봐야 될 거다. 자, 지금 보신 게 그림이 월봉입니다. 근데 여기 밑에 이제 그 화살표 표시된 지역은 갖춘 상태에서 상승이라고 보는 거고요. 거래량이 또 급감하고 있고, 일봉은 뭐 다음 기회에 보도록 하는데, 일봉 기준으로 보면 일일 거래 상태가 200만 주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200만 주가 터지지 않는 한은 계속해서 우상향 흐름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주가가 올라가다 과열된 상태에서 거래량이 200만 주 혹은 200만 주 이상이 터지면은 일부 좀 매도했다가 나중에 또 재매수하는 그런 전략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현대투자 VIP 회원 모집 관련해서 기관과 금액 3개월 단위, 6개월 단위, 1년 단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보 제공 내용은 저희가 이제 문자를 기본적으로 하루에 3번 보내드리는데, 뭐 돌발적으로 종목을 매도할 때는 이제 그 돌발적으로 긴급 문자가 나오죠. 뭐 갑자기 또 사야 될 때도 긴급 매수 종목이 나가고요. 일단 회원 가입하면 저희가 한 두 종목 정도 보내드립니다. 두 종목 정도 회사 개요라든가 상승 논리, 목표가, 상승 논리를 저는 굉장히 또 중요시 여깁니다. 그리고 일단 그 계좌번호, 저희 법인 계좌 입금하시고 난 다음에 제 전화번호입니다. 제 전화번호로 존함을 보내주시면은 제가 먼저 인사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현재 시점 기준으로 포트폴리오를 이제 최적의 포트폴리오 구성해드리고, 기존에 이제 보유하고 계신 그 종목을 갖다가 우리가 잘 우리가 이제 분석을 해서 그 5종목 이내로 줄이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남은 시간도 건승하시기 바라고 저는 또 내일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